이준석 후보로서는 하나의 변수가, 큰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안철수 대표에게 욕설을 했었던 과거의 발언이 재조명되고 토론회에서 스스로 그 사실을 밝히면서 논란이 다시 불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욕설을 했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욕설을 하고 그 욕설을 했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발뺌을 한 것과 관련돼서 당대표의 리더십과 연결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토론회 때 이야기 들어보시죠.
바른미래당에서 징계받은 것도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매우 심한 말씀을 하셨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가 나중에 녹취 파일이 나오면서 그 부분이 인정이 되고 제가 여기서 그 욕설을 옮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질문과 전혀 관계없는 말씀하고 계신데 그 사건에 대해서 제가 제주도권 토론입니다. 제주도권 토론이고요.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했던 발언은 사석에서의 발언이었고 안철수 대표가 그렇게 하면은 비읍시읍 되는 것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문제가 될 만한 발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안철수 대표가 저에게 공적인 관계에서 잘못했던 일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 자리에 끌어들이는 것 자체가 이 지금 전당대회 토론에서 해야 될 일인지 모르겠고요.
이 혐오 발언을 이야기하라 그러셔서.
자,
안철수 대표에게 욕설을 했었던 일화에 대해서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이준석 후보는 얘기했지만 그때 당시 발뺌을 했던 것까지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준석 씨를 바른미래당에서 제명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준석 씨는 한두 달 전 청년 정치학교 뒤풀이에 참여한 30여 명의 당원들 앞에서 최고위원 신분으로 손들어 캠프에 기자가 없다는 것을 자랑을 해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안철수 이란 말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거를 어떻게 해요, 그거를. 안 했죠. 그거를 어떻게 해요, 그거를. 제가 그때 술자리였으니까 혹시 오해될 말이라도 했는지에 대해서 그때 술자리에 있었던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두 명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들은 전혀 뭐 그런 뭐 문제가 될 만한 표현이라고 하는 걸 들은 적 기억이 없다. 이렇게.
안 했다라는 발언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녹취록이 공개된 거죠. 녹취록 내용은 이렇습니다. 안 했다더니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자, 거짓말이 드러났죠. 그러면 안철수 XX 되는 거다. 안철수 전국 꼴찌를 위하여 라는 이준석 당시 최고위원의 음성이 고스란히 안 했다라는 거짓말 뒤에 공개가 됐습니다. 자, 이게 지금 다시 재점화가 된 거고, 이준석 후보는 발뺌한 부분에 대한 해명은 현재 하고 있지 않고요. 욕설을 했지만 논란 문제될 건 아니다라고 입장이 현재 나온 상황인데, 자, 국민의힘 내부에서 박정하 대변인, 이게 실제로 저도 좀 전화 돌려보고 취재를 해보니까 특히 이제 많은 당원들의 선택과 관련해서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 사이에서 이 욕설과 발뺌 논란이 굉장히 지금 뜨겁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그 당 제1야당 대표라는 게 굉장히 막중한 자리잖아요. 이런 막중한 자리에 이제 대표를 뽑는 전당대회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저렇게 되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앞서 우리 화면에서 봤지만 어제 있었던 토론회에서도 이준석 후보가 그게 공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고요라고 보다는 차라리 그랬는데 지금 뭐 미안하거나 아니면 사과를 한다거나 하고 정리를 하고 갔으면 더 훨씬 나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다음 주 목요일 날 결과가 나오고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앞서 보신 것처럼 지금 그 당원들의 투표율, 그 다음에 당원들의 지지 성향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리고 지금 최종적으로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준석 후보가 이제 1등 후보로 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 이준석 후보에 대한 다양한 검증이 이제 있을 텐데 그거를 이준석 후보가 어떻게 헤쳐나가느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다섯 후보들이 과연 끝까지 이 상황으로 이제 완주를 할 건가 아니면 그 사이에 무슨 조정이 있을 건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전당대회 결과를 최종적으로 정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 앞서도 얘기한 것처럼 일본 외신에도 소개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젊은 바람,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저희 당에도 좋은 효과를 주고 있는데요. 뭐 있었던 일이 과연 좀 문제가 있거나 뭐 이런 경우는 저는 오히려 쿨하게 사과하는 게 지금 국민들이, 당원들이 본인한테 보여주고 있는 기대감을 오히려 더 충족시키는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응을 할 때 그런 식으로 대응이 있었으면 하는 뭐 조언의 말씀을 이 기회에 좀 드리고 싶네요.
전재수 의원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이준석 현상에 대해서 좀 부럽고 속쓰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일단 뭐 이준석 후보가 좀 과거 발언이죠. 실수를 한 것은 분명합니다.
아, 실수를 한 건 분명하다.
예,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대세로는 더 탄력을 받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이 이준석 현상이라는 것은 이준석 후보를 했을 때 그 유권자들이, 그 국민의힘 당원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떤 리스크가 있고 어떤 위험 요인이 있는지를 그 국민의힘 당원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위험, 그러니까 경륜도 없죠. 경험도 부족하죠. 영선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후보를 선택을 하는 것은 뭐냐면, 제가 저 국민의힘 그 전당대회 TV토론을 보니까 4선 5선 되시는 국민의힘의 중진 의원들께서 이준석 후보한테 그냥 쩔쩔매는 이런 모습들을 봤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후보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리스크를 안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정치권과 기성 정치권 싫다는 겁니다.
예.
4선 5선 의원들 경륜 경험 이야기하지만 그거 싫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 돌풍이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것은 분명한 실수입니다. 그리고 한 번만에 정확하게 클리어하게 사과를 했으면 되는데 일부 뭐 거짓말하는 측면도 있고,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이준석 대세로는 흔들리지 않을 거다. 오히려 표를 더 많이 받아서 아마 당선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전재수 의원님의 또 흥미로운 분석이었고요. 자, 발뺌 논란이 하나 더 보도가 됐습니다. 한겨레 신문 보도에 따르면 지난 30일 일요일 오전 8시 40분 여의도 건물 앞에서 김무성 전 대표와 이준석 후보가 대화하며 걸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됐었다. 알아본 시민에게 두 분이 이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도 했었다라는 보도가 구체적으로 나왔는데, 기자들이 김무성 전 대표를 만났냐라고 묻자 이 후보는 만나지 않았다라고 발뺌을 해서 논란이 됐습니다. 분명히 만났고 이런 대화까지 했다는 거예요. 김무성 전 대표가 윤석열 안철수 포용하라. 그러자 이 후보가 반대한 적 없다. 모두 환영이라고까지 대화도 나눴는데 왜 만나지 않았다라고 했을까? 자, 이렇게까지 강하게 부인했어요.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만났다. 본 시민들도 있는데. 회동 당일 만남 자체를 강하게 부인을 해서 또 한 번의 거짓말을 하는 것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고 있고요. 며칠 뒤 만난 건 맞지만 특별한 만남이 아니다 라고 뒤늦게 인정을 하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한겨레 신문이 보도했고요. 자, 이재민 기자. 이런 부분들 뭐 작게 보자면 작게 볼 수 있고 사실 뭐 크게 보자면 크게 볼 수도 있는 사안인 것 같은데 이 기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사안 자체가 뭐 아까 들었던 과거 발언이고 이것도 뭐 만난지 안 만난지 그렇게 대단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건 이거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준석 후보가 과연 가벼운 어떤 처신 이게 아니라 뭔가 좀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리더십을 보여주느냐가 이번 전당대회 가장 큰 승부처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이준석을 극복할 수 있느냐를 사람들이 보고 싶은 건데 결국 이제 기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사실 노코멘트가 아니라 거짓말 아니겠습니까?
거짓말.
근데 명백한
이건 왜냐면 국민들의 알 권리를 대변해서 기자들이 질문하는 건데
그렇죠. 명백한 거짓말 했는데 사실 만나면 만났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마도 이제 지금 계파 논쟁이 벌어진 상황에서 김무성 전 대표를 만났다는 것 자체가 본인도 뭐 특정 계파에 지지를 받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프레임을 갖추는 걸 우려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사실 별거 아닌 거짓말인 거죠.
별거 아닌 거짓말을 하는 거죠.
별거 아닌 거짓말.
근데 아까 말씀 안철수 대표에 대한 어떤 적대적인 발언 같은 것도 이제 본인이 그냥 사과하고 넘어가면 될 문제였고 이것도 그냥 만났지만 사실 통상적인 얘기를 하는 거다라고 넘어가면 될 문제였죠. 근데 그런 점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준석 후보가 스스로 가벼운 처신을 극복하지 못하면 젊은 후보가 아니라 어린 후보가 돼버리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인이 하나의 처신 하나하나를 어떻게 정리하는지가 되게 중요해 보입니다.
이준석 후보의 해명도 한번 들어보시죠.
김무성 대표와의 만남은 굉장히 급하게 이루어졌고요. 전당대회를 경험하고 당대표를 지내본 입장에서 제가 최근에 좀 다소 언행이 과도한 지점이라는 게 있는 것들에 대해서 지적하는 부분이 많았다. 그날에 뭐 어쨌든 마주침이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사실 이거 별거 아닌 건데, 아, 만났다, 따끔하게 한 소리 들었다, 경청하겠다 라고 했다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60초 광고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